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씨홀스하우스 모듈러주택 정동수입니다. 오늘 동영상은 영주시 산법리에 건축한 삼십 평형 모듈러주택입니다. 이 층 구조로 귀농귀촌하여 거주하면서 삶을 즐기기 위해 마련한 전원주택입니다. 모듈러 주택만을 이십 년 업력으로 전문 제작 업체인 씨홀스하우스에서 제작 및 납품한 것으로 공장에서 제작된 네 개의 모듈을 현장으로 운반하여 연결하는 방식으로 지어졌습니다. 뛰어난 단열 성능으로는 이 모듈러 주택은 일반적인 목조주택의 단열 방식보다 한층 더 강화된 구조를 자랑합니다. 벽체와 바닥 모두 두꺼운 단열재를 이중으로 시공하여 단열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바닥은 철 프레임 구조의 단열재를 채운 후 그 위에 습식 온돌을 시공하여 겨울철 난방 효율을 높였습니다. 견고한 바닥 구조로는 일 층뿐만 아니라 이 층 바닥에도 철 프레임과 목재 구조물을 결합한 후 단열재를 넣고 온돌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이는 모듈러 주택 전체의 단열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층간 소음을 최소화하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모듈러 공법의 장점으로는 공장에서 모듈을 제작하는 방식은 현장 건축에 비해 여러 이점을 가집니다. 안정적인 제작 환경에서 숙련된 기술자와 장비를 활용해 오차 없이 정교하게 만들 수 있으며 날씨나 인력 수급 문제로 인한 공사 지연이 거의 없어 공사 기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